Hello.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진짜 실감이 나지 않는데 오늘 지금 이 커피가 한국에서의 마지막 커피가 될 것 같은 한국에서의 마지막 날입니다. 그래가지고 경인이랑 같이 만나서 아빠를 뵈러 가려고 해요. 저희가 이번에 들어가면은 한 1년 정도는 안 나올 생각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아빠를 한동안은 못 볼 것 같아가지고 같이 인사를 드리러 가는 거고, 그래서 지금 경인이랑 만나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이따가는 이제 언니랑 같이 병원을 가보려고 합니다. 이 한국에서의 대낮에 여유롭게 커피를 마시는 거 오늘이 마지막이라고.
그러니까 준비 다 됐어?
<laughs> 진짜 짐을 몇 번을 쌌다 풀었다는지 모르겠어요. 분명히 이번에는 진짜 좀 미니멀리스트로 살아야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전혀 안 그래 보이는데?
<laughs> 그래서 오늘 병원도 가야 되고 이따가 다이소 가서 마지막으로 필요한 것도 사야 되고, 지금 저희가 저번 편에서 약 사러 갔다 왔잖아요. 근데 이렇게 약을 <laughs> 추가로 또 받아서 이것도 또 챙겨봐야 됩니다. 나 근데 한국이랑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지인이?
<laughs> 지금 보는데 아, 나 한국이다 역시. 한국에 있는 게 잘 어울린다.
한국이 좋아.
별 생각이 계속 없었다가 어제 좀 자려고 하는데 좀 슬픈 거야.
울었어, 안 울었어?
아, 좀 울었어. 눈물 좀 났어.
진짜로?
이거 막, 이건 아니고 그냥 또르르?
왜? 아, 그래?
그냥 뭐 한동안 가족들 못 보는 것도 그렇고 가서 약간 사실 이렇게 뭔가 내가 진짜 막 주재원으로 이렇게 막 발령받아서 딱딱딱해 어떤 생활이 예상되고 이런 상황으로 가는 게 아니라 헤딩하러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뭐 약간 두려움 반, 그리고 그냥 가족들 생각 반 이런 것 때문에 약간 눈물을 훔쳤습니다.
두려움 반, 가족 생각 반이면은 기대감은 없어?
기대감도 있지. <laughs> 기대가 이렇게 스며들어 있지.
나는 진짜 딱 하나, 가족분들만 다 건강했으면 좋겠어. 그래서 진짜 별일이 없어서 우리가 1년 동안 들어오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어.
맞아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요즘에 하고 있는 생각을 좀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이야기를 나누기 전에 제가 울 것 같다면서 경인이가 휴지를 갑자기 <laughs> 갖고 왔어요.
저희가 세계여행을 준비하면서 제가 지인이를 1년 동안 설득을 했어요. 그 설득하는 과정에서 둘 다 해외에서 지내고 싶어 했던 마음이 있던 거를 결혼 전부터 알았기 때문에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은 지인이가 전 되게 좋아할 줄 알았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세계여행을 가자고 설득을 할 때 지인이는 완강하게 안 간다고 30대 <laughs> 네?
아니, 완강하게 안 가자가 아니라 지금은 때가 아니다.
아, 그치. 그러니까 30대 초반에 일을 하지 않는 건 죄다 라고 얘기하면서 지금 더 열심히 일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고, 저는 이 시기에 가는 게 너무 좋을 것 같다라는 얘기를 계속 하면서 부딪혔었는데, 저는 제가 조금만 더 설득하면은 지인이랑 떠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그 의견 대립이 정말 심했어요. 저희가 결혼하고 정말 2년 넘게 안 싸웠는데 이 일을 통해서 진짜 많이 싸웠거든요. 근데 그때마다 지인이가 얘기했던 게, 아, 우리 여행 갔는데 그동안 부모님 아프시면 어떻게 할 거야? 이런 말을 저한테 자주 했었어요. 근데 저는 그 당시에는 둘 다 막 지기 싫으니까 막, 아니 여기서 부모님 얘기를 한다고? 그래서 내가 그럼 부모님 얘기하면 제가 할 말이 없잖아요.
탈룰라?
그래서 내가 그러면 갑자기 또 막 이러고, 근데 막 저도 지기 싫으니까, 야 그럼 너 20대 초반에 중국 1년 유학 어떻게 갔다 왔냐? 부모님 걱정되는데 어떻게 갔다 왔냐? 막 이런 말도 했었거든요.
유치해요? 유치.
<laughs> 근데 그때 지인이 야 그때는 어렸었고 막 이러니까 막 둘 다 대립이 진짜 심했는데, 네, 그렇게 그래도 계속 얘기를 하다가 지인이가 저의 의견을 들어줘서 세계여행을 갔다 올 수 있었고, 너무너무 감사하게도 저희가 다녀오는 동안 양가 부모님 다 건강하게 잘 지내셨어요. 그렇게 여행을 다녀왔고 갔다 와서 근데 저희가 해외에서 살아보고자 하는 꿈이 생겨서 이제 다시 나가기로 결정을 하고 한국에서 준비하고 알바도 하고 지내면서 제가 6월에 다시 출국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었는데 5월쯤인가? 지인이가 저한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나 이번에 6월에 나갈 때는 평소에 내가 갖고 있었던 부모님이 아프실까봐 걱정되는 마음과 항상 그 죽음에 대한 불안함을 갖고 있었는데 그런 마음에서 조금 자유해지고 좀 그런 걱정들을 내려놓고 나갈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저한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놀래가지고 <laughs> 내가 아는 지인이가 이런 생각을? 그래서 제가 갑자기 왜 그런 생각을 했냐니까, 그러한 마음은 사실 지금도 없는 건 아닌데 부모님의 건강, 죽음 이런 거는 내가 사실 컨트롤 할 수 없는 거고, 또 진짜 언젠가는 살면서 누군가는 겪어야 하는 일들이라는 거를 좀 받아들이고 나니까 조금 마음이 편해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아 진짜 너무 잘 생각했다고, 우리가 몸은 떨어지지만 더 전화 자주 드리고 더 기도 열심히 하면 분명 부모님도 좋아하시고 더 좋을 거다 이렇게 얘기를 계속 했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6월에 이번에는 진짜 유튜브도 사업도 제대로 확확 진전시켜보자라는 마음으로 출국을 하게 됐는데, 딱 출국하기 이틀 전에 아침에 엄마가 전화 와서 아빠가 갑자기 응급실에 가셨다 이러는 거예요. 그때 막 많이 어지럽고 왜 이러셔가지고 가셨다고 하는데, 되게 엄청 큰 일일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어요. 왜냐면은 그 전날에도 막 그냥 같이 너무 잘 밥을 먹었고 한 달 전에도 아빠가 튀르키예 여행을 다녀오실 정도로 꽤나 건강하셨거든요. 그래서 엥? 그래? 응급실? 이 정도로 생각을 했는데
맞아. 진짜 처음에는 우리는 심각성을 몰랐지.
일단 응급실을 가셨다가 바로 또 입원을 하게 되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출국이 코앞이니까 그냥 가서 얼굴 뵙고 검사 결과도 아직 안 나와가지고 무슨 일일까 이러고서 일단 출국을 한 거죠. 저희가 그 워터밤 영상 찍는 날 워터밤에서 막 야, 너무 재밌다 이러면서 놀고 있다가 갑자기 피자를 먹고 있었는데 그때 언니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 근데 사실 응급실에 갔을 때부터 가족들은 이제 혈액 수치가 너무 비정상적이라서 어느 정도는 이제 예상되는 병명이 있었는데 제가 이제 걱정할까봐 얘기를 안 했던 거죠. 그런데 이제 그게 부모님들은 계속 계속 언니한테 그냥 지인이는 타지에 있는데 뒤숭숭하니까 말하지 말아라 이랬는데 너무 생각했던 것보다 더 중증의 질환이라서 언니가 얘기를 뭐 아니 이거는 가짜 눈물이야. 아무튼 그래서 그날 알게 되고 진짜 알게 된 순간부터 아무것도 못 하겠더라고요.
진짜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
근데 이제 뭐 계획했던 뭐 컨텐츠 막 캘린더까지 <laughs> 만들어놨었거든요. 그래서 막 계획했던 걸 하긴 하는데 사실 마음이 잘 안 잡히고 해가지고 들어오게 됐어요. 근데 저는 아까 경인이가 잠깐 얘기했듯이 저 어렸을 때부터 좀 이런 가족들이 아프거나 세상을 떠날 것 같다는 그런 불안감이 되게 있었거든요. 여러 가지 뭐 요인이 있었겠지만 아무튼 그런 두려움과 불안함이 되게 큰 스타일이라서 제 N이라서 그런지 MBTI N이라서 <laughs> 그런지 아, 삶과 죽음, 인간은 뭘까, 삶은 뭘까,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엄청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거기에 플러스로 제가 좀 약간 불안함이 많은 성격이에요. 그래서 뭔가 내 가장 가까운 이제 가족들이 갑자기 아플 것 같다거나 막 갑자기 혹시 막 뭐 사고가 난다거나 뭐 떠날 것 같다던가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사실 진짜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 생각에 몰입이 되면은 막 진짜 현실이 될 것만 같아서 엄청 엄청 힘들어하고 그런 스타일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경인이가 말한 것처럼 제가 이제 여행을 하면서 아, 내가 이런 불안감이 좀 해소되면 좋겠다. 이게 제 여행의 되게 큰 목표 중 하나였는데 실제로 그렇게 된 거예요. 근데 그렇게 된 이유는 뭔가 막 왜 막 세계 여행을 떠나면은 막 다양하게 사는 사람들을 보면서 뭘 느꼈다 이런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그냥 세계 1위 국가라고 하는 미국을 가도 그 사람들이 막 다 건강하고 다 잘 살고 이런 것도 아니고 그 안에서도 너무나 다양한 모습으로 살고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그 잘 나가는 나라지만 그냥 가족들이나 친구들이 하루아침에 뭐 의료 때문에 아니면 뭐 총기 때문에 약 때문에 막 죽는 것도 너무 많고 이런 모습들도 보고 또 막 아르헨티나 이런 데 가면은 우리나라 사람들은 막 거기 경제 파탄났다 이러면서 엄청 걱정을 하는데 그 사람들은 뭐 진짜 경제가 어려운 상황일지언정 그냥 오늘의 행복을 잘 누리면서 살아가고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아, 진짜 이게 내가 그냥 너무너무 모든 걸 다 통제하면서 살려고 했고 내 손에 잡을 수 없는 것마저 다 컨트롤 하려고 했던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런 이제 뭐 평소에 느껴왔던 불안감들에 대해서 조금은 해소가 된 거죠. 그래서 경인이한테 나 이제는 그런 마음이 좀 해소가 됐다, 해결이 된 것 같다, 그렇게 얘기도 하고 부모님에 대한 걱정이 되지만 조금은 더 이전과는 다른 조금은 자유한 마음으로 이제 떠날 수 있게 된 거죠. 근데 가자마자 한 2주 만에 아빠가 진짜 많이 아프시다는 소식을 듣고 나니까 아, 진짜 하늘이 너 진짜 그거 깨달음인지 한번 내가 테스트해보겠어, 뭔가 이런 것처럼 느껴질 정도로 와, 진짜 너무 절묘하고 나쁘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진짜 나도 참, 아, 세상이 참 잔인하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 이런 마음을 품자마자 이런 일이 일어날까? 처음에는 진짜 어떻게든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려고 해도 쉽지 않았던 것 같아.
그래서 초반에는 되게 감정이 진짜 소용돌이 같다라고 느낄 정도로 뭐 슬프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고 불안하기도 하고 원망스럽기도 하고 진짜 진짜 많은 그런 생각들이 있었어요. 근데 뭐 나보다 엄마 아빠가 더 심하셨겠지. 당사자인 아빠는 얼마나 무섭고 두려우셨겠으며 엄마도 그러셨을 것 같은데, 근데 초반에는 진짜 막 원망스럽더라고요. 아빠가 이제 좀 아빠도 즐기면서 살려고 하시는 타이밍인데 이렇게 되니까 원망스러운 마음이 있었는데, 제가 아까 여행하면서 좀 자유함을 느꼈다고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 초반에는 제가 원래 잘하는 대로 <laughs> 불안을 키워가면서 막 안 좋은 생각들을 막 더 하고 그때에 어떻게 반응해야 되지? 막 이런 생각들, 부정적인 생각을 막 더 파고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좀 정신이 차려지더라고요. 그때부터는 아, 그냥 지금 할 수 있는 것들을 해야겠다. 조금 더 아빠를 많이 보러 가고 같이 영상통화 많이 하고 있는데 영상통화 많이 하고 아빠한테 좋은 말씀 많이 드리고 이런 지금 그냥 할 수 있는 것들을 해야겠다. 그리고 엄마도 잘 챙기고 이런 생각이 들어서 두 달간 그렇게 가족들과 함께하는, 또 사실 결혼을 하고 나서 이렇게 가족들이랑 붙어서 막 하루 종일 함께하고 맨날 맨날 대화하고 이런 기회도 사실 드물잖아요. 그래서 이런 게 기회가 생겼다라는 것에 또 감사를 하기도 하고, 또 내가 불안에 대해서 좀 자유해졌다고 느끼자마자 나를 시험했다라는 게 아니라 다시 생각해보니까 내가 그렇게 조금 더 불안에 대해서 자유로워져서 마음의 준비가 됐을 때 이렇게 아빠의 소식을 들어서 지금 이만큼을 버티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되게 그때는 좀 감사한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그러한 마인드로 가족들과 시간을 잘 보냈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래서 오늘 하고 싶은 말은 저와 같이 이렇게 막 불안함을 느끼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고 뭔가 무언가의 일을 하려고 하다가 어떠한 정말 뭔가 외부적인 요인에 의해서 막 이렇게 막혀지거나 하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분들에게 그냥 조금이나마 같이 마음이 좀 놓여지는 그러한 시간이 생기셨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런 말씀을 드리게 됐어요. 이 영상을 보고서 가족들이 슬퍼하는 게 아니라 전 진짜 이렇게 해서 마음이 괜찮아졌어요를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보고 있는 가족들이 <laughs> 그렇게 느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요즘 요 며칠간 아빠가 되게 괜찮으시거든요. 근데 또 뭔가 내가 갈 때 되니까 아빠도 좋은 건강한 모습을 보여주려고 그게 진짜 그냥 머리에서 그렇게 돼서 몸이 이렇게 작용하고 있나 싶을 정도로 막 식사도 하고 계시고 이래가지고 요즘 진짜 괜찮은 나날들을 보내고 있었다. 이제 가서 열심히 잘해야 한다 라는 결론입니다.
<laughs>
<laughs>
그래서 나는 지인이가 그렇게 느꼈다는 게 처음에 되게 놀라운 거야. 아, 진짜 어떻게 우리한테 이런 일이 일어날까, 이 시기에. 진짜 지인이 마음이 너무 어렵겠다. 이제서야 마음을 놓았는데 놓자마자 이런 일이 생기니까 나는 지인이 마음이 진짜 어렵겠다라고 생각을 계속하고 있었는데, 근데 오히려 지인이는 방금 이야기한 것처럼 내가 마음이 좀 자유해졌을 때 이런 일이 생겨나서 더 감사하다고 이야기하는 게 나는 진짜 놀랐고.
한 달 걸렸어, 한 달.
한 달 걸렸어? 아, 그래도 진짜 대단하고, 아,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지인이가 진짜 훨씬 더 성숙하고 진짜 대단한 아이구나라고 생각을 했어, 진짜.
<laughs> 하지만 전국의 부모님들 아프지 마십시오. <laughs>
맞아요. 진짜 이런 일을 겪고 나니까 내가 진짜 사랑하는 사람들이 정말 건강했으면 좋겠어.
맞아.
진짜 그것 말고는 더 바랄 것도 없고. 또 <laughs> 비타민?
그러니까 약을 먹어야겠니, 안 먹어야겠니?
<laughs> 먹어야지.
커피를 마저 마시고 이제 1시간 있다가 언니를 만나서 병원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병원 면회 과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아무도 원하지 않나? TMI인가? 저희는 지금 아빠한테 가져갈 간식으로 빵을 사러 가고 있어요. 맛있겠다. 무균실에는 이렇게 밀봉된 빵이랑 과자만 들고 갈 수 있거든요. 그런데 그런 것 중에서 입맛에 맞는 게 요거라고 하셔서 요거를 많이 가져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병원 도착해서 이제 올라가 볼. 오늘 언니랑 같이 와가지고 언니가 저 촬영하는 거 처음 보나? 아닌데 두 번째 보는데 왜 저렇게 막 오그라든다고 도망갔어요. 이제 면회 가려면은 여기서 등록증을 받아야 되거든요. 물품 전달이요. 네. 감사합니다. 짐을 잔뜩 들고 올라가 볼게요. Hi.
그냥 좀 늦은 시간에 왔더니 면회 피크 타임이 지나서 엘리베이터에 사람이 없네요. 이렇게 종이를 들고 가야지 한번 검사를 하는데 그래야지만 위에 병실로 올라갈 수 있어요. 이게 처음에 친구들이나 가족들이나 면회를 못한다, 그냥 멀리에서 얘기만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다들 무슨 말인지 이해를 못하거든요. 근데 지금 가면은 이제 이중문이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항암병동이라고 돼 있어요. 갖고 온 물건들을 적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하고 인터폰을 누릅니다. 안녕하세요. 보호자 물품 전달이요. 저희 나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빠 나와 계시네. 안녕하세요. 네.
맞으세요? 네, 요거 가져가시면 되고.
제가 내일 해외를 Hello.
아니,
Hello. 오늘 몇 킬로예요?
오늘요? 97kg요.
왜 또 빠졌대요?
뒤로 조금만 가시고 코로나가 유행이 안 끝났으면
빠졌어.
코로나요.
<laughs> 코로나가 유행이라서 멀리 가라는. 어머머머.
아, 코로나
이렇게 다치면은 또 대화를 못해요. 아이고.
갔던 게 또 다시 와.
어?
갔던 게 다시 오냐고.
뭐가 다시 와?
코로나.
아, 많이 와.
병인 안에 있어?
어?
병인 안에 있어?
병인이랑 언니랑 아래 있어.
어.
나 내일 3시 반 비행기야. 3시 반 비행기.
아, 내일 3시 반이네.
가서 연락할게.
그래, 잘 가. 그래, 고생 빨리 뛰어.
그때까지 꼭 나와서 잘 회복하고 있어요.
어, 그래.
다쳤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응, 너무 짧아.
닦아서 시간 조금만 주세요.
밥은? 점심은? 요즘 목소리에 힘이 좀 있네?
어?
요즘 목소리에 힘이 좀 있어.
어, 밥을 오늘 아침에 좀 먹어가지고 밥을 좀 먹고 있어.
뒤로 해. 알겠, 전화할게요. 감사합니다. 아빠 바이. 잘 가. 이렇게 면회가 끝났고 이제 그냥 이 앞에서 전화를 하면서 있어 볼게요. 또 하고 싶지만 다른 분들이 감염되면 안 되니까 이렇게 전화로 합니다. 네, 나 나올 때까지 꼭 건강해져서 있어야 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 아, 안 돼. 다 하기로 결정했으면서 왜 또 그래. 알았어. 안녕. 갑자기 아빠랑 <laughs> 말다툼. 이렇게 진짜 한 길어야 3분? 한 2분? 짧으면 30초? 이렇게 면회를 하고 집에 갑니다. 이 땅의 모든 환우분들과 보호자분들 화이팅이에요.
아니, 나 되게 눈물 날 줄 알았는데 이 면회 시스템이 눈물이 날 수가 없어.
왜?
<laughs> 안녕 이러고.
너무 빨리? 왜?
<laughs> 면회하는 동안 초코송이 먹고 있는 두 명 어떻게 생각하세요?
먹어야지.
근데 이 냄새 진짜 못 참. 아니 아니야, 두 개만 해. 나 같이 밥 먹어야 돼. 경인 안 먹어요. 경인이랑 난 나눠 먹을 거야. 아니. 아, 두 개만 해. 경인이 고구마 많이 안 좋아해. 향이 진짜 대박이에요. 절대 못 참아. 나 이거 통통이 먹을래. 언니가 이거 먹어.
그럼 경이랑 나랑 이거 나눠 먹어.
네, 저랑 먹을게요, 지인이랑. 누나 드세요.
아니, 아니야, 반 잘라 먹어. 나 다이어트 해야지.
응?
아니, 언니가 항상 제일 많이 먹었는데 뭔 소리야. 경인이도 처음에 막 면회가 1분밖에 안 된다고 막 이랬었는데 저번에 한번 직접 올라가 보고서 충격받았었거든요.
1분이 뭐야? 사실 15초?
잘 이겨내셔서 같이 얼른 함께 할 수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파이팅!
왜 저래?
잘 먹겠습니다.
고구마 맛집이야.
제 지인이한테 다이어트 할 때 고구마를 먹는다길래 무조건 찐고구마를 먹어야 된다. 군고구마는 당이 확 올라가기 때문에 안 된다 했는데 맨날 다이어트 한다고 하고 군고구마를 먹더라고요.
오븐에 겁나 구워. 언니도 그래.
차이가 맞나?
많아요. 그러면 다이어트 음식 아니에요.
나보고 차라리 감자를 먹으라더라고.
감자 설탕 찍어 먹어도 돼?
아, 되겠어?
다이어트는 안 하는 걸로 우리.
Wish that I could stay. Wish for this moment to never go away. But it's all in my mind. And though I know that there is nothing to find, you're a beautiful sight in the summer night. And you can't put up a fight in the misty light. See how you've grown while you roam in the streets all alone. And all you can see, thinking about what your life came to be. You're a beautiful sight in the sun.